안녕하세요, YC리뷰입니다. 하루 3분의 1 이상 의자에 앉아있는 일이 많다 보니 의자 선택에 있어 꽤 신중한 편인데요. 이번에 새로 출시한 제닉스 아크체어 6D 게이밍 체어를 사용해보고 딱 느낀 감정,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기능 면에서도 이정도까지 디테일을 살렸다고 싶은 의자는 처음이었습니다. 우선 저는 사계절 상관없이 가장 선호하는 게 등받이 메쉬 소재거든요. 등에 통풍이 안되면 오래 앉아있기가 어려워서 메쉬 소재를 선호하는데 시트는 또 메쉬 소재를 선호하진 않아요. 메쉬는 약간 까끌거려서 시트는 패브릭을 선호합니다. 이 제품은 제 선호도에 적합하게 등받이와 헤드레스트가 통풍 잘 되는 hyper elastic mesh 소재를 사용했고요. 시트는 패브릭 소재로 너무 푹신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단단하게 잡아주는 탄성이 좋은 시트입니다. 사용해보면서 장점만 존재하진 않지만 컴퓨터 앞에서 보통 작업을 하기도 영상을 보기도 게임을 하기도 하잖아요. 모두 다 한 자세로만 앉지 않죠. 기존 의자들은 등받이를 좀 제끼거나 높이 조절, 팔걸이 높이 조절과 각도 조절 정도였다면 이 제품은 각 상황에 맞는 자세에 적합한 팔걸이와 등받이 각도, 심지어 시트 앞뒤 조절까지 가능해서 내가 딱 원하는 세팅을 커스텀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품은 조립식이고요. 조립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파츠 구성은 시트, 등받이, 높낮이 조절 레버, 다리, 바퀴, 가스리프트, 팔걸이로 구성되어 있고요. 나사는 육각 렌치로 조이면 되는 나사고 렌치가 구성품에 있습니다. 우선 다리에 바퀴 연결해 주시고요. 가스리프트 가운데 꼽고 시트에 먼저 팔걸이를 연결해 줍니다. 팔걸이는 좌우 표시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높낮이 조절 레버를 달아준 뒤 등받이를 연결해 줍니다. 등받이 연결할 때에는 두 명이 하면 더 좋긴 해요. 가스리프트에 꼽아주고 헤드레스트까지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혼자 해도 20분 내외 정도로 쉽게 조립이 가능했습니다. 색상은 블랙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메쉬 소재가 짱짱해서 통풍도 좋고 앉았을 때 느낌이 괜찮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제품엔 디테일이 상당히 많은데요. 우선 위에서부터 말씀드리자면 헤드레스트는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한 dual axis 헤드레스트로 고정형이 아닌 이렇게 위아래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뒷면에 이렇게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키에 따른 목 위치를 조절해 최적의 높이를 조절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기 싫으면 헤드레스트를 제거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헤드레스트도 메쉬 소재라서 확실히 여름엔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에 옷걸이를 장착할 수 있는데 의자가 생각보다 옷걸이로 많이 사용되잖아요. 보통 팔걸이에 대충 걸어놓는데 의자에 간섭 없이 뒤에 걸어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틸팅 같은 경우는 약 135도까지 가능하고요. 뒤로 거의 눕다시피 하는 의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수 있지만 135도 정도면 편하게 기대는 느낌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충분했습니다. 틸팅 후 원하는 각도로 고정을 할 때에는 높이 조절 레버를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 고정이 되고 다시 빼면 해제가 됩니다. 좋았던 것 중 하나가 앞에서 봤을 땐 요추 받침이 없잖아요. 뒤쪽 요추 쪽을 보면 쿠션이 하나 덧대인 게 있는데 lumbar support고요. 우선 높이 조절이 되고 개인 맞춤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 핸들을 돌려주게 되면 쿠션이 좀 더 앞쪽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조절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통 등받이 메쉬 소재는 이런 요추 받침을 보기 어려운데 뒤쪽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디테일도 꽤 괜찮았던 점 중 하나입니다. 시트는 앉아보면 너무 푹신하진 않고 약간 단단한 느낌으로 잡아주는 탄성이 좋은 시트고요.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워터프루프 소재라 방수 효과가 있고 실제 물을 흘리면 이렇게 방울로 맺혀지는 게 보이죠. 의자 높낮이는 약 7cm 내외로 조절 가능하고요. 바닥과 거리 43에서 50cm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거의 다른 의자와는 큰 차별성 없지만 이제 나오는 기능들이 진정한 차별성인데, 먼저 시트가 앞뒤로 조절이 됩니다. 약 5cm 정도 조절이 되는데요. 보통 의자에 앉으면 허벅지까지는 받쳐줘야 편하게 앉을 수 있는데 키가 크신 분들은 시트가 고정이면 높이 조절 말고는 없기 때문에 허벅지가 뜰 수가 있거든요. 시트를 앞쪽으로 빼서 사용하면 쉐입부터 조절까지 돼서 편하게 앉을 수 있고, 또 다리 한쪽으로 올리거나 양반다리를 하시는 분들도 시트를 앞쪽으로 빼면 훨씬 더 쾌적하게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시트 조절이 만족스러웠던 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디시, 바로 변화무쌍한 armrest인데요. 보통 armrest는 일반 의자에서 높낮이는 거의 다 되고 각도 조절 정도가 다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우선 높낮이 당연히 되고 앞뒤로 슬라이드가 됩니다. 놀라지 마세요. 또 위로 틸트가 됩니다. 저 이런 의자는 처음 봤거든요. 또 패드 각도도 이렇게 360도 돌아가고 아예 밑에 베이스 전체를 360도로 회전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할 때나 타이핑 시에는 높이를 올리고 앞쪽으로 좀 당겨주면 팔받침 돼서 타이핑하기 편하고요. 컨트롤러로 게임할 때는 틸트가 되니까 각도를 좀 위로 받쳐주면 팔 기대기 편하더라고요. 또 휴식을 취할 때나 영상 볼 때 뒤로 제꼈을 때는 팔걸이가 좀 넓게 느껴지죠. 앞뒤로 조절이 되니까 뒤로 이렇게 받쳐주면 영상 볼 때에도 활용하기가 좋았습니다. 물론 매번 원하는 자세를 세팅해야 한다는 게 좀 번거로운 일일 수도 있긴 한데 뭘 하든 최적화된 의자 세팅이 되다 보니까 여러모로 사용하기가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바퀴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고 바퀴가 가볍게 움직이지 않고 묵직한 편이라 좀 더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사용해보면서 느낀 장단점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장점은 20만원대 제품임에도 어떤 상황이나 팔꿈치를 맞춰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armrest의 다양한 사용 편의성이 좋았고요. 두 번째로 시트 역시 앞뒤 조절 가능하고 헤드레스트, lumbar support도 높이 각도 조절로 체형을 잡아주기 때문에 다양한 자세와 체형에 맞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등받이와 헤드레스트가 메쉬 소재라 통풍이 잘 되는 게 좋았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시트가 먼지에 좀 취약해 보이는 소재예요. 옷의 먼지나 일반 먼지가 자주 보이고 또 블랙이라 눈에 잘 띕니다. 자주 청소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의자 색상이 또 블랙밖에 없는데 오히려 그레이 색상이 있었으면 차라리 괜찮지 않았을까 싶어요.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장점이 단점이 되기도 하는데요. armrest 조절이 여러 가지로 되는 건 좋은데 이게 고정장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의자를 빼거나 움직이면 팔걸이가 자유자재로 움직이다 보니까 매번 조절을 해야 하기도 하더라고요. 이 역시 고정 레버가 있었으면 정말 괜찮았겠다 싶었습니다.
게이밍 체어를 여러가지 사용해보면서 이렇게까지 기능과 디테일을 겸비한 의자가 있었나 싶습니다. 가격은 20만원대로 접근성도 괜찮고 조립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사무용, 게임용, 영상 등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자세에 최적화된 의자 세팅이 가능하니까요. 여러모로 사용하기 괜찮았던 제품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